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도다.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신 이가 그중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자랑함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자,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빛 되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 오심으로 이 세상의 어둠이 사라지고 또 그 어둠들이 밀려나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저희들이 죄의 권세에서 또 자유함을 얻게 되어지고 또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저희들 또한 부활 신앙 가운데에 사망 권세에 눌리지 아니하고 기쁨으로 또 평안으로 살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하나님께서는 부활에 관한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더욱더 부활 신앙 가운데에 든든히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게 하시려고 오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라고 부르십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부활이 모든 성도의 부활을 확실히 보증하는 사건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사망이 아담 한 사람에게 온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도 그리스도 한 분을 통해서 오게 되어졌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생명의 효력을 얻게 되어졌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새로운 사람됨을 약속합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부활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저희들이 새롭게 거듭나게 되어졌는데 그런 은혜를 누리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지라. 하나님께서는 부활의 순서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다음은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이 부활합니다. 그 후 모든 원수가 괴멸되고 그리스도의 권세, 왕권이 하나님께 이양될 때에 종말과 함께 새 하늘과 새 땅이 시작되어질 것입니다. 그렇기에 세상의 종말은 우리에게 결코 마지막이 아닙니다. 종말에 우리는 부활의 능력으로 이전의 삶과 질적으로 다른 영화롭고 복된 삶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소망이면서 희망입니까? 이 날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을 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일어날 사건을 세분하여서 굴복의 순서를 정리합니다. 그리스도의 왕권이 왕성되는 때에 모든 원수가 먼저 굴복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마지막 원수인 사망이 굴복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사망 권세를 이기셨다고 하신 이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들은 사망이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부활 신앙으로 담대한 가운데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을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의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드디어 만물이 하나님께 복종하면 그리스도께서 왕권을 하나님께 이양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든 것 안에서 모든 것이 되, 되십니다. 지금도 그리스도께서 하늘 보좌 우편에 온 세상에 통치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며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날마다 의지하며 또 주님의 은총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들 되기 바랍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하나님께서는 부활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죽은 자와 관련된 세례도 어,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전도할 때 겪는 위협에도 어, 담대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목숨을 위협을 받으면서도 넘어지지 않았던 것은 부활 신앙 때문입니다. 저희들의 삶 가운데서도 어렵고 힘들고 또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전도하면서 많은 위협 가운데서도 능히 넘어지지 않고 이겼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신앙 여정 가운데서도 부활 신앙으로 든든히 이겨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는다라는 표현을 삼십일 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환난을 당할 때 사람의 방법으로 싸우지 않는 것은 부활의 능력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부활 신앙으로 삶의 자리에서 담대하게 또 저희들이 억울함이 있을지라도 바울이 날마다 죽는다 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그 사랑을 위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저희들 또한 죽음을 통해서 더욱더 부활의 그러한 하나님 은혜를 더 경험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를 위하여 말하노라. 하나님께서는 부활이 없으면 성도의 윤리도 무의미하다고 말합니다. 부활이 없다면 방탕하고 무절제하게 살기 때문입니다. 이에 바울은 불신자에게 영향을 받아 선한 생활이 망가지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권면합니다. 부활을 믿는 성도는 깨어 기도하고 의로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부활에 대한 믿음은 우리를 거룩하고 의로운 삶으로 확실하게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타락한 인간에게 참된 생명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원수에게는 심판과 멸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종말에는 마침내 이 세상을 완전히 회복하실 것입니다. 오늘 부활이 주는 이 위대한 약속을 확신하면서 세상을 뛰어넘는 위대한 신앙의 여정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 빛으로 오셔서 이 땅을 밝혀주셔서 감사와 또한 영광을 드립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빛으로 오셨는데 또한 빛의 자녀가 되라고 하셨는데 저희들은 그 빛을 충만히 입지 못하고 하나님 그러지 못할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저희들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여서 그 빛이 저희들이 속한 공동체에 비춰지는 역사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는데 그 예수님의 그 부활 첫 열매를 저희들 늘 생각하며 또한 상고하며 저희들 또한 그 부활 신앙 가운데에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인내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르침과 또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저희들을 통해서 확장되어지게 해주시옵시고 온전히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도구로 사용되는 역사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부활 신앙으로 또한 올 한 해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 눌리지 아니하고 사망 권세에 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능히 아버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또한 주님을 의탁합니다. 주님께서 한 주간 이끌어 주시옵시고 믿음 가운데 든든히 세운 바 되어져서 요동하지 아니하고 늘 말씀 따라 나아감을 통해서 하나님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부활 또한 부흥사경회를 또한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에 은혜 베풀어 주셔서 심령이 준비되게 해주시옵시고 또한 하나님 기대함으로 준비되게 해주시옵시고 하나님 또한 아버지 함께 동역함으로 준비되게 해주셔서 이 부흥사경을 통해서 많은 성도들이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오늘 항존직 선교지 탐방을 또 다녀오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가는 길 오는 길 안전하게 오고 가게 해주시옵시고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아버지 순교적 삶을 아버지 배우는 귀한 시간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